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이번 국회에서 벌어진 이진숙 방통위원장 어, 인사청문회에서 참 이 편파적이고 아주 모욕적이고 인신공격성 바, 발언을 쏟아내었던 최민희, 최민희 민주당 국회 과방위원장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의원직을 제명하자, 의원직에서 제명시키자라는 그런 어떤 촉구안을 제출했습니다. 자, 관련 내용을 보고 제가 또 이와 관련된 어, 전 태영호 의원의 보좌관의 기고문도 좀 소개해드리면서 짧게 논평드리겠습니다. 어, 국민의힘이 어제입니다. 최민희 과방위원장에 대한 국회의원직 제명 촉구안을 제출했어요. 신동욱 원내수석 대변인, 박준태 원내대변인은 국회 의안과에 최민희 의원의 제명을 담은 결의안을 냈어요. 이 해동, 해당 촉구안은 배준영 국민의힘 원내수석 부대표가 발의를 했고 국민의힘 의원 전원이 백팔 명 전원이 참여했습니다. 자, 이 최민희 위원장이 이제 이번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당시 인사청문회에서 쏟아낸 그 폭언, 망언, 극심한 언어들은 정말 많은 국민들로 하여금 실망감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특히 박충권 그 탈북민 출신 박충권 국민의힘 의원이 민주당이 이례적으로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사흘 동안 이렇게 인사청문회를 한다는 것은 인민재판에 가깝다. 어, 이렇게 했더니 최민희 의원이 뭐라고 했나요? 전체주의 국가에서 생활하다 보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적 원칙이 안 보이시나? 인민재판이라는 표현을 여기서 쓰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해서 박충권 탈북민 출신의 박충권 국민의힘 의원을 조롱했습니다. 모욕했습니다. 인격살인을 했습니다. 자, 이 발언으로 논란이 일었죠. 그랬더니 이제 아차 싶었는지 이렇게 사, 사과 멘트를 날렸습니다. 박충권 의원이 사선을 넘어선 민주국가 대한민국으로 오신 데 경의를 표한다. 전체주의 운운한 부분은 깊이 사과드린다. 그리고 자기가 한 말을 어, 국회 의사록에서 빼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국회법이다 그거 뺄 수가 없습니다. 빼달라고 한 그 멘트까지 다시 의사록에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지금 신동욱 원내수석 대변인 이 결의안 제출하면서 한 말입니다. 이 최민희 위원장의 발언은 단순한 동료 의원을 모독한 걸 넘어서서 삼만 사천 명이 넘는 북한 탈북민의 인격과 존엄성을 부정하고 훼손하는 발언이다. 음. 북한 주민에 대한 비하, 비하 망언은 국회법 이십사 조에 규정한 국민 자유와 복리 증진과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해 노력한다는 국회의원의 의무를 위반했다. 음. 또 어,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청문회 시작 전에 이진숙 당시 후보자를 이렇게 불러서 귓속말에 대놓고 어, 자기와 싸우려 하면 안 된다라고 한 것은 어, 과방위 위원장의 지위와 권한을 이용해서 협박을 한 것이다. 후보자에 대해서. 그래서 국민을 섬기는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의원직 제명은요, 어, 가장 강력한 수준의 징계 결의안이고 국회의원으로서의 품위 손상은 물론 어, 국민에 대한 명백한 모독이기 때문에 국회가 이 문제를 판단할 것이다. 이렇게 신동욱 어, 부대변인은 수석 부대변인 이야기, 수석 대변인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 가운데 어, 지금 태영호 전 의원이 있잖아요. 태영호 의원이 지금은 이제 이번 총선에서 어, 낙선을 해서 어, 자연인으로 돌아갔습니다만, 태영호 의원이 탈북민 출신 거의 일 호 국회의원이죠. 거의 북한 당국의 고위 외교관 출신인데, 이 태영호 의원 때도 어, 이런 류의 망언들이 있었습니다. 즉 탈북민에 대한 어떤 어, 인격 모독에 가까운 발언들이 있었는데, 어, 태영호 의원의 그 보좌관을 지낸 신대경 씨가 어, 데일리안에 쓴 기고문이 있습니다. 이걸 보면 어, 이자들의 이런 망언을 하는 이자들의 어떤 마음 저변에 깔려있는 이데올로기적인 문제점을 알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 기고 제목이 이렇습니다. 자폭 수준의 망언, 최민희 의원직 사퇴해야. 자, 이 신대경 보좌관이 이번 이 사태를 보고 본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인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가 청문회에 떠올랐다. 당시 이인영 후보자는 탈북자 출신 태영호 의원에게, 이제 탈북자 출신 태영호 의원이 이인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뭐라고 뭐라고 질문을 했겠죠. 그러니까 어, 이인영이 태영호 의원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남쪽의 민주주의 이해가 떨어진다. 이거 엄청난 모욕적인 발언이죠. 즉, 네가 북한에서 온 지 얼마 됐다고 남쪽의 민주주의에 대해서 논하느냐, 이거 아닙니까? 문정복 의원은 에스엔에스에 변절자의 발악, 변절자예요. 태영호 의원을 변절자로 보는 거죠. 그럼 이 변절자라는 이 말이 잘 나오는데, 변절자, 쓰레기 이런 말은 주로 관용적으로 북한 정권이 탈북자들을 향해 쓰는 말이고 독재자 김정은의 관점입니다. 즉 독재자 김정은을 배신했고 그래서 변절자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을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탈북민에 대해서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 말은 이 말은 이 변절자라는 말을 쓰는 순간 자신이 김정은 독재 정권을 지지한다, 내심 지지하고 있다, 이런 스탠스가 될 수 있는 거죠.
전대협 출신의 박영순 의원은 대정부 질문을 하는 태 의원을 두고 당시에 북한에서 온 쓰레기라고 했고, 민주당 의원들은 부역자, 빨땡땡이라고 소리치면서 입에 담지 못할 막말을 쏟아냈다. 더, 거슬, 더 거슬러 올라가면 임수경 전 의원이 그 탈북민 청년에게 변절자, 근본도 없는 탈북자, 어디서 대한민국 국회의원에게 개기냐, 뭐 이런 발언까지 했거든요. 이 말은 민주당 계열, 즉 좌파 정당 계열의 국회의원들 머릿속에는 특히 엔엘 주사파를 신봉했던 청년 시기에 그자들의 머릿속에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체제에서 탈북을 하면 변절자이고 쓰레기고 나쁜 사람이다, 이런 내심이 녹아 있는 거죠. 최민희도 똑같죠. 최민희도 박충권 의원에게 어, 북한 정권을 배신하고 탈북해온 어? 그 전체주의 세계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비아냥거리고 폄훼한 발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좌파 정당에서 탈북민들을 향해서 쓰는 변절자 쓰레기란 말은 곧 김정은 체제를 지지한다라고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최민희 위원장의 발언은 여러모로 더 심각하다. 세 가지 이유를 들고 있어요. 이 신대경 보좌관이 뭐라고 하느냐. 첫 번째, 자유를 찾아 사선을 넘어 죽을, 죽을 각오를 하고 넘어온 겁니다. 그 국경 넘다가 발견되면 바로 사살입니다. 즉사입니다. 즉사. 자유를 찾아서 사선을 넘어 대한민국 국민이 된 탈북민들을 사회, 우리 사회의 하층민으로 무시하는 발언이다. 맞죠? 니들이 민주주의를 어떻게 알아? 이 이야기 아닙니까? 민주주의는요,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배우는 거죠. 북한의 그 독재 정권 안에서 신음하다가 죽을 각오를 하고 사선을 넘어서 자유를 찾아온 사람이 민주주의에 대한 갈망과 민주주의에 대한 소중함을 더 잘 알게 됩니다. 두 번째, 내로남불 자가당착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재명, 이재명 일극체제. 그들이 말하는 민주주의는 이재명 방탄을 위한 민주주의이지 박충권 의원처럼 사선을 넘어서 자유를 위한 갈망 속에서 자기 목숨을 내놓고 달려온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전체주의 국가에서 생활하며 민주 원칙이 보이지 않는다는 인식은 민주화 세력, 즉 인간 본연의 자유의지에 대한 모욕이기도 하다. 우리 국민은 독재 정권과 철저히 싸워서 민주화를 이뤘는데 어, 민주주의에 대한 아주 갈망과 동경이 있었기에 세계 최고 수준의 민주화가 됐는데 이 민주화를 최민희 같은 이런 정치인들이 폄훼하고 아주 어, 모렴치하게 발언한다 이 말입니다. 즉 최민희 위원장의 발언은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자폭 수준의 망언이었다라고 신대경 전 태영호 의원 보좌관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국회의원 의, 의안과에 최민, 최민희 의원에 대한 의원직 제명안이 접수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물론 표결이라든지 등등 절차가 있을 텐데 이것 의안과에 이게 제출됐다는 것만으로도 최민희 국회의원은 그 자체로도 정말 창피하고 부끄럽게 짝이 없는 처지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정치는 말로 하는 허업이라고 고 제이피 김종필 총재가 말하신 적이, 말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최민희 의원이, 어, 의원에 대한 의원직 제명 처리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